안녕하세요, 브라이트입니다. 오늘은 거의 다 지금 퇴근했고요. 아, 지금 저 멀리 뒤에 보이시는 게 제가 오늘 작업을 했던 겁니다. 차가 좀 차체가 높아요. 지금 칠 인치 lift kit입니다. 칠 인치를 센티미터로 계산해 보니까 십칠 점 칠팔? 이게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차체를 높인 거예요. 어, lift kit이라고 이 인치짜리, 삼 인치, 삼 점 오, 사 점 오, 뭐 아주 높은 것은 뭐 이십 인치도까지도 높이는데 저것도 상당히 높은 거예요. 이 칠 인치가 아주 높은 거거든요. 오늘은 밑에 서스펜션 lift kit이 어떻게 생겼는가, 그리고 바깥에 차체가 얼마나 높은가 한번 봐보고, 어, 이렇게 그냥 재미삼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저기 보이시는 게, 어, F one fifty 칠 인치 lift kit을 한 장착한 차량입니다. 지금 휠도 일반 사이즈 애프터마켓으로 상당히 크네요. 자, 칠 인치가 얼마나 큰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지금 차체하고 타이어 사이가 얼마나 깊은지. 와, 지금 삼십, 아, 지금 삼십 몇인가요, 이게? 삼십이 사이에 삼십삼 정도. 이 공간만 삼십삼 정도가 나오네요. 지금 보시면은 원래 이게 쇼바가 장착되어 있어야 할 자리인데 이게 지금 bracket이, 새 bracket이 이렇게 큰 게 지금 칠 인치짜리가 자, 예, 밑으로, 어, 내려가면서, 어, 차가 lift가 높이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차체도 지금 내 거의 가슴 얼굴까지 옵니다. 자, 한번 들어서, 어, 밑에 서스펜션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죠. 아, 먼저 타이어 림은 지금 이십 인치의 애프터마켓을 끼웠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크진 않고 그래도 뭐 일반 정품은 보통 십팔 인치, 고급 Lariat라든가 Limited는 이십 인치 정품 휠도 있습니다. 근데 이십 인치 오프로드 타이어를 끼웠고요. 보시면 Ready Lift Off-Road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게 low control arm이 이곳에 장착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만큼 칠 인치를 낮춘 거예요. 차체를 높인 거예요. 자, 지금 낮추기 위해서 이쪽에 지금 특수 어, cross frame을 앞에다 하나 추가를 됐고, 이쪽 뒤에도 cross frame을 하나로 밑으로 낮췄습니다.
그 뒤에는 어, 이쪽 어, stabilizer를 또한 보강을 하기 위해서 bracket을 하나 넣고 이쪽도 bracket을 하나 넣어서 차체를 낮췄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작업하신 분들은 이것은 지금 알루미늄 같은데 아, 다른 제품은 또 쇠로 나오기도 하고 이 프레임을 잘라서 용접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앞에 cross frame, 뒤에 cross frame 해서 이쪽 low control arm을 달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쇼바를 칠 인치를 upside bracket을 달고 칠 인치를 내렸죠. 그리고 이 knuckle은 특수 제작된 애프터마켓용입니다. 정품은 맞지를 않아요. 차체가 하다 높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low control arm을 낮추고 프레임을 달고 그 다음에 knuckle을 싸제 걸로 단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모든 브레이크, 아이더블유 vacuum 사륜 시스템, 그 다음에 바깥에 허브를 다 다시 이 aftermarket 허브 어, knuckle에 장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브레이크 라인을 잡아주는 호스와 에이비에스 센서, 그 다음에 진공 호스, 사륜구동에 제어해주는 이 vacuum actuator를 제어하는 진공 호스까지 bracket도 저기까지 높이가 맞지 않다 보니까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또 이쪽에는 앞 differential인데 이만큼 또 아답터를 댔어요. 왜냐면 낮추다 보니까 이게 지금 살짝 밑으로 끼울렀죠. 엔진, 엔진 높이하고 대각선 같이 높이가 좀 안 맞아요. 너무 마-, 높이를 낮추다 보니까. 그리고 뒤에는 아주 간단합니다. 뒤에는 스프링에다가 이게 긴 U자 볼트만 칠 인치를 끼우고 아답터를 U자 볼트만 끼우면 돼요. 어, 뒤에는 간단하고, 앞에는 어, 보시다시피 아까 말씀했지만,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한 가지 더 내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저기 보면 steering gear가 있는데, steering gear가 차체가 칠 인치를 낮추다 보니까 steering gear가 worm gear하고 바로 안 들어가요. 그래서 또 아답터를 칠 인치까지 되는 아답터를 끼웠습니다. 보이시, 보이실 거예요. 어, 엔진은 삼 점 오 이코부스트이고요. 지금 다른 딜러, 그러니까 중고차를 전문적으로 파는 전문 딜러에서 왔습니다. 어, I'm recording some seven inch lift kit. <laughs> I explained my so 이것은 저 다른 딜러에서 왔는데, 아, 오일이 새는 이곳에서 오일이 새고 axle 측에서 그 다음에 이곳에서 front cover에서 오일이 새는데 differential 새는데 오늘 내가 그 작업을 하고 좀 water pump도 새는데 water pump는 지금 부품을 주문해 놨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렇게 한번 lift kit을 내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차체를 떴습니다. 오늘 작업했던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lift kit 차체를 내려보겠습니다. 자, 차체가 지금 내려갑니다. 지금 다 내려갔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제 눈높이가 여긴데, 야, 지금 이렇게 높아요. 차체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자, 뒤에를 한번 보시면은 이것은 뭐 crew cab이 아니라, 어, crew cab은 양쪽 도어가 있는데 이것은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양쪽으로. 자, 그리고 F one fifty 장점이 뒷문이 펑 하고 안, 안, 안 닫히고, 어, 이게 잘 안 열리네. 부드럽게 자동식 같이 열려요. 자, 뭐 오늘은 그리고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outside mirror도 자동으로 트레일러를 견인할 때 트레일러가 차체보다 크니까 이렇게 밖에까지 보일 수 있게. 그리고 나머지는 뭐 에프원 트럭 리뷰하신 분들이 한국에 워낙 많으니까 사륜 시스템, 뭐 내비게이션, 오디오, 뭐 downhill control, traction 제어, 뭐 나머지 climate control. 이것은 뭐 사륜 too high, 사, 사륜 자동으로 되는 거고, 이건 항상 사륜 high, 뭐 하로 버튼식 다이얼식입니다. 뭐 이쪽에 헤드라이트 스위치가 있고요. 뭐 감사합니다.